자, 이번에는 챕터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챕터를 클릭을 합니다. 챕터 룸을 클릭을 하면은 제일 첫 번째는 자동으로 이렇게 챕터가 만들어져서 나타나게 되고 해당 내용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챕터 1이라고 안 하고 이름을 시작 위치, 뭐 시작 1 이렇게 이름을 사용자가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적당한 위치로 가서 다시 앞에 부분은 인트로 부분이기 때문에 인트로가 끝나는 부분 정도에서 챕터를 하나 만들고 싶으면은 자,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서 끝나는 시작하는 부분을 잡은 다음에 현재 위치에 챕터 추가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챕터 2가 나타나는데 자, 여기에도 더블 클릭을 해서 이름을 바꿔줍니다. 본문 출발, 자, 본문 시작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는데 이 챕터의 기능은 일반적인 영상에서 사용하기보다는 DVD로 만들 적에 메뉴에서 이 챕터가 일종의 제목으로 만들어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출력을 하고자 하는 경우 DVD가 아니고 그냥 영상을 파일로만 만들고자 할 적에는 챕터가 큰 역할을 하지 않는데, DVD로 만들 적에는 사용자가 긴 영상이었을 적에 필요한 위치에 챕터를 만들어서 그 챕터가 DVD 메뉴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해당 위치로 옮긴 다음에 역시 현재 위치에 챕터 설정을 클릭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해서 바꿔도 되고, 또 필요하지 않으면 그냥 챕터 이름 그대로 놔두도록 해도 되겠습니다. 자, 챕터를 만들게 되면은 제일 위쪽에 챕터 트랙이 나타나서 그 챕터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데, 챕터 룸 외에는 실제 여러분들이 챕터를 볼 필요가 별로 없을 경우에는 자, 이 상태에서 자, 빈 공간에서 챕터 트랙 표시를 해제를 하게 되면은 챕터 트랙이 나타나지를 않게 됩니다. 챕터 룸에서는 다시 오른 마우스를 클릭해서 반드시 챕터 트랙 표시를 해서 챕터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고, 선택을 한 후에 챕터 위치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챕터 위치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챕터 위치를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해당 챕터에 대한 썸네일도 동시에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진 챕터가 별로 필요가 없거나 잘못 만들어져 있을 경우에는 자, 왼쪽에 보면은 선택한 챕터 삭제라는 항목이 있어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해당 챕터가 삭제가 되어지게 되고, 전체 챕터를 모두 삭제하고자 할 적에는 여기에 보면 모든 챕터 삭제를 클릭하게 되면은 챕터가 삭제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자동 챕터 설정 두 번째 보면은 고정된 간격으로 챕터 삽입이 있는데, 사용자가 시간을 뭐 10분 단위로 자동으로 10분마다 한 개씩 챕터를 만들고자 할 적에 사용되어지게 되는 기능이고, 균등하게 챕터 삽입은 두 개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챕터를 뭐 예를 들어서 5개를 하게 되면은 5개의 챕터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클릭을 하고 조금 기다리게 되면은 지금 만들어 놓은 챕터가 모두 사라지게 되고 자동으로 균등하게 전체 시간에 맞춰서 5개의 챕터가 만들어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챕터의 기능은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사용 용도는 많이 떨어지지만은 DVD로 출력하고자 할 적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챕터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이 자막룸인데, 자, 자막룸을 클릭을 합니다. 자막룸을 클릭을 하는데, 자, 챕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빈 공간을 클릭을 해서 오른 마우스를 해서 챕터 트랙 표시를 해제를 하고, 위쪽에 이제 자막룸인데, 자막은 처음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넣는 main title하고는 좀 다른 내용입니다. 즉 설명만 할 수 있는 그러한 뭐 폰트라든지 크기 등은 사용자가 지정을 해서 변경할 수 있는데, 자막이 나타나는 위치는 거의 아래쪽 부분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처음으로 이동을 해서 이 위치에다가 자막을 넣고 싶을 적에는 자, 해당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정확하게 자, 시작하는 위치를 찾은 다음에 이 위치에 자막을 넣고 싶을 적에는 자, 여기에 보면 현재 위치에 자막 마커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자막 테스트에서 편집하려면 더블 클릭하세요라고 나오는데, 자, 여기에는 자막 시험이라고 일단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막 시험 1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자막 시험 1이 지금 오른쪽 미리 보기 윈도우 창에 나타나는데, 이 폰트라든지 그 외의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자막 텍스트 형식 변경을 클릭을 합니다. 자, 글꼴을 선택할 수 있고 여기에서 그 다음에 스타일, 크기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막의 색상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 그림자를 넣고 싶으면은 자, 그림자를 체크를 하고 색상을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고, 테두리도 역시 사용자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 테두리 옆의 색상도 바꿀 수가 있어서 자, 확인을 클릭을 하고, 전체 만들어지는 전체 문자에 적용하고 싶을 적에는 모두 적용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자막시험 1이라는 항목이 만들어지는데 자막시험 1에 대한 전체적인 시간은 이곳에서도 역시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위쪽에 자막 트랙에서도 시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두 번째 자막이 만들어질 위치로 커서를 이동을 한 다음에 동일하게 아래쪽에 현재 위치에 자막 마커 추가를 클릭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필요한 자막을 계속해서 입력을 해 나가는데 글자는 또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도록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합니다. 두 번째 자막이 만들어졌으면 동일한 방법으로 아래쪽에서 제목 텍스트 형식 변경을 클릭을 해서 이번에는 다른 형태로, 모두 적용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형태로 텍스트는 하얀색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노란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테두리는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크기라든지 이러한 내용들도 바꿀 수가 있어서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은 자, 노란색에 빨간 테두리가 쳐진 자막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영화 같은 걸 볼 적에 자막 파일이라 해서 따로 이렇게 자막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그러한 자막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SRT 파일로 내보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만들어진 자막 파일을 문서 형태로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또 저장을 하게 되고 나중에 그 영상을 불러서 따로 또 자막 파일을 추가하고자 할 적에는 지금과 같이 SRT로 출력을 한 후에 불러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여기에 보게 되면은 비디오에 포함할 자막 유형 선택인데 지금은 이게 출력을 하게 되면은 현재 비디오 파일에 그대로 출력을 하게 되는데 같이 합쳐져서 디스크 파일에 대한 자막 생성을 하게 되면은 별도로 영상 따로 또 자막 따로 출력을 하기 때문에 호환성을 가지는, 즉 영상에서 별도의 자막을 불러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만들어진 자막이 영상에 포함되고자 할 적에는 아래쪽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자막이 실제적으로 출력을 할 적에 영상에 포함돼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